새콤달콤하고 부드러운 식감의 키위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인데요. 키위에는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한데 레몬의 3배, 오렌지의 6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비타민뿐만 아니라 양파에 풍부하다고 유명한 퀘르세틴 또한 키위에 풍부하기 때문에 혈액 건강 및 강력한 항암, 항염 효과로 위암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풍부한 영양소를 가진 키위도 함께 먹으면 효과가 극대화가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특히 위암 예방과 불면증 개선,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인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릴 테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우리가 마트에서 보는 키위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속살이 연두색인 그린 키위가 있고 노란빛 황금색을 띠는 골드 키위가 있는데요. 색이 다른 것처럼 영양성분도 서로 조금 다릅니다. 먼저 그린 키위는 장기능 개선과 천연 소화제 역할에 효능이 있는데요. 그린 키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에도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평소 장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남아서 발효되기 쉬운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등의 탄수화물을 포드맵이라 하는데요. 이 포드맵이 많은 음식은 장이 예민하면 가스가 많이 차고 속이 불편하게 할 수 있는데 키위는 포드맵이 적은 저포드맵 식품에 속하기 때문에 과민성 장증후군이 있어도 비교적 무리 없이 먹을 수 있는 과일입니다. 또 그린 키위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액티니딘이라는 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되고 고기를 먹고 속이 더부룩할 때 키위를 먹게 되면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골드키위에는 비타민C가 특히 풍부한데 비타민C는 뇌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골드키위 한 개만 섭취해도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을 쉽게 채울 수 있을 정도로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실제로 우울증 같은 기분장애가 있을 때 골드키위를 하루 2개씩 4주간 꾸준히 먹은 결과 피로감과 우울감이 감소하고 활력이 증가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2, 3.
예전에는 장과 뇌가 따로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장과 뇌가 장뇌축으로 연결되어 장이 건강하고 환경이 좋으면 기분이나 뇌신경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장과 뇌가 함께 연결되어 기능한다고 보는 시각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키위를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두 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릴 테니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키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상추입니다. 상추에 함유된 다양한 무기질 성분들은 키위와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특히 상추의 풍부한 철분 성분은 키위의 비타민C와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2배가량 증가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키위와 함께 상추를 먹는 게 바로 상상이 안 가실 수도 있는데요. 함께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갈아서 마시는 방법입니다. 한 컵 기준으로 잔털을 제거한 키위 한 개와 상추를 잘라서 한 줌 정도 넣고 물 반 컵과 함께 갈아서 마신다면 맛과 영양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키위의 풍부한 퀘르세틴은 천연 플라보노이드로 강력한 항암, 항염 효과가 있어 위암 예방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퀘르세틴이 발암물질의 활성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효소작용을 저해한다고 밝혀 항암 효과 또한 입증되었습니다. 항암 효과가 뛰어난 퀘르세틴은 키위의 과육보다 껍질에 약 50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키위는 식초물에 1분 정도 담갔다가 부드러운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 잔털을 제거하고 양쪽 꼭지 부분만 제거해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키위 상추 주스로 만들어 드실 경우 강력한 항염, 항암 효과로 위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 불면증에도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키위는 맛이 상큼해서 먹으면 오히려 잠이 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키위에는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칼슘, 마그네슘, 이노시톨 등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불면증 예방에 좋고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도 풍부하여 생체 리듬을 안정화시키고 숙면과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 상추에 함유되어 있는 쓴맛을 내는 락튜카이움이라는 성분은 체내에 진정작용을 해서 졸음을 유발해주기 때문에 키위와 상추를 함께 갈아 드시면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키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와 키위를 함께 먹게 되면 탁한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건강에 효능을 볼 수 있는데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 달 동안 매일 키위를 2개씩 먹은 사람은 혈전 형성이 30% 줄어들었으며 혈중 중성지방 수치도 15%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게 되면 키위는 탁한 피를 맑게 하고 각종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키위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효과가 극대화가 되는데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혈전을 사과의 풍부한 루틴 성분이 막아주게 되는데요. 하버드대의 연구에 따르면 500여 가지 물질을 테스트한 결과 루틴 성분이 동맥이나 정맥의 혈전을 생성하는 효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차단했다고 밝혔습니다.
키위는 혈전 형성과 중성지방을 차단해주고 그 효과를 사과가 극대화를 해주니 이 궁합이 좋은 두 과일을 같이 먹으면 혈액과 혈관 건강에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함께 과일상에 내놓고 드셔도 좋고 두 음식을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좋으니 꾸준히 챙겨 드시고 탁한 혈액을 깔끔하고 맑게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키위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풍부해 눈 건강에도 좋으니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키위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키위는 그린 키위와 골드 키위가 있으며 그린 키위는 장기능 개선과 천연 소화제로서의 효능이 뛰어나고 골드 키위는 비타민C가 풍부해 뇌기능과 우울감 감소, 숙면 등의 효능이 뛰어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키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첫 번째로 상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음식이 서로 시너지가 좋아 함께 갈아 드시면 위암 예방과 불면증 개선에 특히 효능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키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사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사과는 여러 연구 결과를 통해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는 과일 중 하나인데 키위 또한 그런 효과가 좋아 서로 궁합이 좋은 음식이 되겠습니다. 또 눈 건강에도 좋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생활 속 작은 차이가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내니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